말씀 안에 아주 재밌는 내용들이 많죠. 예, 예수님께서 이 비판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첫째, parable 형식으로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생각해 보세요. 어, 비판하지 말라 하시면서 네 눈 속에 있는 어, 들보는 빼내지 않고 어떻게 형제의 눈에 있는 티를 가지고 시비를 거느냐, 뭐 이런 내용 말씀인데, 아이들이 이것 들었으면 웃었을 거예요, 그냥. 예, 예수님 말씀하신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렇게 코믹한 그런 그림이죠. 예, 화가들은 이 모습을 한번 그리라고 그래보세요. 어떤 사람의 눈에 전봇대가 박혀 있는 거예요, 전봇대. 예. 근데 또 어른들은 안 웃는 거예요. 이거 뭐가 잘못된 거예요. <laughs> 예수님은 재밌게 얘기하셨는데 우리 막 심각해가지고. <laughs> 예. 그런 모습이 지금 니 이게, 이게 여기 저 전봇대라는 얘기예요, 이게요. 네 눈 속에 좀 전봇대가 박혀 있다. 근데 무슨 남의 그 티사구로 그냥 시비를 거느냐, 비유의 말씀인데, 아, 너무 과정법적인 비유를 사용하셔서 너무 재밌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 말씀이 굉장히 좀 뭔가 좀 텐션이 있는 게, 비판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육 절 맨 마지막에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 이후에 육 절에 뭐 또 다른 주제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냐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그러니까 이거 지금 예수님 비판하지 말라고 그러고 자기는 그냥 엄청나게 비판하는 것 같죠? <laughs> 예, 그렇잖아요, 그죠? 어, 개 같은 사람이 있다, 뭐, 돼지 같은 사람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면 또 엄청나게 그 판단을 하시는데, 음, 그래라. 그러니까 개와 진주, 개, 개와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않지 않느냐. 그들에게. 그러니까 틀림없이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을 어떤 부류나 어떤 사람들을 얘기하시면서 뭐 개라는 단어와 돼지라는 단어를 사용하신 만큼 지금 당신은 엄청나게 또 이렇게 뭔가 분별하고 계시고 판단하고 계시면서 또 우리에게는 뭐 엄격하게 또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거예요. 예, 본문 한번 생각해 보겠는데요. 저는 at outright, 결론적으로 말이죠. 그냥 오늘 우리 함께 예배 드리는 분들 가운데 혹시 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면 거의 맞을 거예요. 당신이 좀 잔소리가 많다. 어? 굉장히 당신이 이렇게 크리티컬하다, 비평적이다, 그렇게 평가를 받는 사람들이 이 말씀 앞에서, 아, 내가 정말 그럴 수가 있겠다. 내가 좀 변해, 변해야 되겠다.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거 없이 뭐 이것도 하면 결국 또 남 비판하는 얘기가 되니까요. 이 잣대를 우리한테 대라, 이렇게 주님께서 먼저 이제 하시는 거니까 내 자신을 먼저 좀 잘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여기 비판하지 말라, 뭐 메시지는 클리어한 거예요. 우리 속에 좋지 못한 이 비판하는 스피릿이 있으니까 이거 사용하지 말고 뿌리 뽑아라. 예수님 얘기하시는 거니까 일단 그 결론, 그, 그 주님 말씀하시는 바에 내 자신을 살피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 가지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실 거예요. 왜 그러면 안 되나? 왜 비판, 비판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되는가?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하실 텐데 중요한 거는 내가 그 잣대를 나한테 대해서 내가 정말 이렇게 비판하는, 우리 예수님께서 얘기하시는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며 사는지 내가 살펴보고 거기로부터 내가, 내가, 내가 좀 이렇게 해방되는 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말씀 살피겠, 말씀 살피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아, 비판하지 마. 먼저 좀 컨디션 해야 되겠네요. 그 비판하지 말라. 이게 이 러시아 문호 톨스토이는요, 비판하지 말라는 그 개념을 아주 그냥 익스트림하게 그냥 밀어붙였어요. 그래갖고 아, 어떤 그 당시 그 러시아 문호들이 가지는 자유 스피릿이라고 그러죠. 관점에서 정부가 아, 옳고 그름을 판결하는 그러한 저지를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코트의 무용론 같은 걸 생각할 정도로 이 말씀을 심각하게 생각했어요. 한 사람이 한 사람을 판단할 수 없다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아, 인간은 누구든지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자리에 앉으면 안 된다. 극으로 이렇게 몰아가는데 그런 말씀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왜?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 저 그 레위기 등등 율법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판단하라고 주신 거거든요. 저지, 리더들한테 판단하라고. 또 하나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탁월한 분별력, 판단력을 사용하지 말라, 이런 말씀도 아닐 거예요. 만약 그렇다면 좀 아까 우리가 살펴본 육 절 말씀이 아주 무의미하게 되죠. 잘 분별해서 진리를 함부로 던지지 말아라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명령대로 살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뭐, 비평하지 말란 말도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지라는 말로 영어로 표현했는데 우리 한국말에도 비평, 이제 비판이죠. 비평과 관계된 비슷한 말들이 많지 않습니까? 비평, 비판, 비난, 평가, 판단. 그 저지라는 말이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예. 비평하지 말란 말은 아닐 거예요. 왜? 비평이 없으면 성장이 없는 거니까요. 옳고 그름, 아, 악과 선 이런 것들을 분별해내지 못하면 우리에게 성장이란 있을 수가 없으니까, 발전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 걸 하지 말아라. 그런 건 아닐 거란 말이죠. 여기서 얘기하시는 비난은 뭘 얘기하는 건가? 이 말씀 속에 나타나지만 주로 많이 함께하는 형제 자매님들을 성장하기보다는 상처 주는 거예요. 허팅하는 그런 비난성 비판일 거예요. 비난성 비판. 이런 데서 해방되라, 그런 경고의 말씀으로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 먼저 이 말씀은요, 왜 우리는 비판하지 않아야 되는가 하는 이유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 뭐예요? 비판받기 때문이다. 예, 비판은 생각해 보세요. 주로 뭘 불러일으키죠? 우리가 선한 의미에서 남을 비판하는 경우에도 때론 우리가 미숙하기 때문에, 때론 본문 말씀에 나중에 말씀하시겠지만 사실은 자격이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뭘 불러일으켜요? 분쟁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그게 이 말씀이에요. 비판하지 아니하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아라. 비판은 비판을 불러일으키게 됐어요. 다툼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비난은 반드시 비난을 불러일으켜요. 네. 파이트은 파이트나 플라이트를 create 한다 그랬죠. 네. 근데 비판은 비판을 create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비난하잖아요. 비, 비난, 비난성 있는 비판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그 사, 자기 삶 속에 그 비난성 비판을 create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말씀이죠. 첫 번째라면 두 번째 뭐라 그러셨냐면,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그 비판을 하는 그것으로 비판을 받게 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제가 생각하기엔 굉장히 이게 생각해보면 생각해볼수록 깊이가 있는 그런 말씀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다 그렇지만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는 사이콜로지스트들이 이 말 들으면 금방 뭔가 우리에게 한 이삼십 분 강의할 건덕지가 있을 거예요. 주로 사람들이 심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우리가 비판, 그러니까 남을 비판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모드를 연구해 보면 주로 그렇대요. 상대 속에서 자기의 약점이나 허물을 보는 거래요.
자기 속에 있는 그 상처나 아픔이나 허물이, 아니 허물이나 약점이나 상처가 자기 속에 있기 때문에 상대에 있는 것을 보게 되고 더 관심을 가지고 찝어내서 말하게 된다는 거예요. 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남을 비판하는 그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내 속에 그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는가. 그러니까 비판하는 그 행위 자체가 어떻게 보면 내 속에 그 다른 것보다도 그, 그 잘못이 내 속에 들어있다는 것을 사실은 드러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요, 예를 들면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교만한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 방에다가 둘 갖다, 공동체 안에 둘 갖다 놓으면요, 그때 정말 큰 싸움 나는 거예요. They don't like each other. 심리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싫어하냐면 이 사람 속에서 자기를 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보기는 거부하고 이 사람 거 자꾸만 찌르면서 싸움질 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게 그냥 그런, 그런 거래요, 그냥. 예. 그, 그 비, 비판을 하는 그것으로 비판되기 때문이다. 왜? 주로 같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 사실은 지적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냐면, 네가 비판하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은 이절 상반절 말씀이랑 또 다른 의미인 것 같아요. 이게 어떤 말이에요? 이거는 야고보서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야고보 통해서도 말씀하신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께서 네가 사용하는 그 잣대로 너를 치리하실 것이다, 너를 판단하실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네. 하나님이 내가 판단하는 그 잣대로 나를 판단하시게 된다. 판단이 잘못된 거는, 비판이 잘못된 거는 사실은 내가 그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역할을 하는 그런 아, 교만함을 부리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내가 판사로 스스로 판사의 석에 앉아있다는 말은 뭘 imply하는 거죠? 야고보가 그 말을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 내가 그 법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어, I didn't know. 어, 주님, 내가 사실은 그게 주님의 뜻인 잘 몰랐습니다. 얘기할 수 있는 그 변명할 수 있는 기회도 없게 한대요. 왜? 네가 사용한 그 measure를 네가 잘 안다는 것을 판사가 됨으로써 하나님 앞에 이미 다 드러냈기 때문에 너는 변명할 여지가 없다. 그러면서 판단하는 자리에 앉지 말아라. 어? 네가 누군데 네 형제를 판단하느냐? 네가 하나님이냐? 그렇게 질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면 너희 형제 속에 어찌하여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이 문제도 정말 이렇게 묵상의 관점에서 보면요, 여러 가지 각도에서 우리 삶 속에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는 그런 그 원리들이 있는 그런 귀한 말씀인데요. 예. 이 비판을 이렇게 막 이렇게 취미생활 같이 하시는 아, 그런 분들은 사실은 여기 성경에서 얘기하신 말씀, 말씀대로 주로 문제가 많은 사람일 가능성이 많아요. 예. 그래서 문자 그대로요. 그냥 예수님 비유를 말씀하신 것처럼 주로 들보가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많이 하세요. 아이러니컬한 거는 그 비판하는 자체가 얼마나 잘못된 인격 자, 자체인가도 모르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그 비, 비판한다는 그 자체가 imply 하는 게 들보예요. 또 자신은 그걸 모르고 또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그냥 표현으로 얘기하면 길길이 날뛰고 남에게 이렇게 시비 걸고 남 잘못했다고 비난하는 것 그 자체가 아, 이 사람은 정말 들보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당연히 판단받아야 하는 연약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 무슨 어떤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하면 주로 자기 자신에 대한 지식이 정말 부족한 사람이에요. 셀프 날리지가 부족한 사람들이 주로 그런 거예요. 셀프 날리지가 풍성한 사람이 되면 어떻게 돼요?
보세요. 우리가 이제 보통 한 사람의 영적인 신앙의 여정을 그릴 때 보통 그렇게, 예, 맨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어떤 분인가 발견하고, 그 다음에 주님과 교제하면서 그 다음 단계는 보통, 보통, 보통 사람들이 보통 주로 많이 경험하는 게 뭐라고 그랬죠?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발견. 자기 자신의 뭘 발견하는 거예요? 지극히 부족함을 발견하는 거예요. 예. 바울이 뭐 길길이 날뛰면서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예수 안에서 앉아있으면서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 법에 원수된 자라는 것을 발견하는 거예요. 성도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로, 나중에는 죄인의 괴수로 자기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발견하는 게 뭐예요? 이웃을 발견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서 자기를 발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웃을 발견 못해요. 그러니까 참 사랑을 하지 못하는 거죠. 참 사랑의 베이스는 뭐예요? 가스펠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자기 자신에 대한 지식이에요. 근데 이 지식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판단하는 자리에 앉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들보 처리가 된 사람이면 자기 들보를 십자가에서 발견하고 인식한 사람이면 판단이라는 잘못된 영으로부터 해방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요. 왜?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자기를 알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 말씀 잘 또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관계에 주신 큰, 큰 은혜가 이 속에 담겨졌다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요, 내가, 제가 성도 여러분과의 관계 속에서 성도 여러분 정말 알아요? 여기 성도 여러분 한 백 명 계신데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의 허물을 알, 알까요? 속속들이 정말 알고 있을까요? 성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면 정말 부끄럽게 드러날 수 있는 그 죄를 제가 압니까? 몰라요. 하나님은 그 죄를 저로 하여금 알지 못하게 하셨어요. 그 가능성은 거의 없을 거예요. 제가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에 대해서 비평을 가한다면 제가 아는 아주 지극히 작은 부분, 정말 튈 거예요. 여러분 삶의 죄의 어떤 부분에서 요만한 부분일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다 알지 못하게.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알기는 싫어하지만 알 수 있는 건 있어요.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들보요. 그건 내가 막 피, 피하고 안 보려고 그래서 그렇지, 우리가 주님 앞에 앉아서 성경 말씀 조명해서 이 거울의 말씀으로 나를 비치면 나는 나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인 거, 내 눈에 들보가 박혀 있다는 걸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성경으로 우리 삶을 조망하는 사람은 그래서 교만할 수 없는 거예요, 사실은요. 왜? 자기 자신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십자가 통해서. 근데 상대는 못 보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알고 판단하는 건 정말 빙산의 일각이에요, 빙산의 일각. 우리가 얼마나 철저하게 이기적인지 우리가 알아요? 내 상대가 얼마나 철저하게 이기적이고 죄인지 우리가 정말 알아요? 자세히 모르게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으셨어요, 은혜로. 그러니까 이 말씀에 우리에게 도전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십자가 앞에서 우리들의 들보를 묵상하며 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십자가 안에서 나를 발견해야 이웃을 향해서 어떻게 해요? 정말 제너러스한, 그러니까 수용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수용이란 말을 이제 생각이 나니까 좀 아까 말씀 중에 빼먹은 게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비판이라는, 그러니까 내가 굉장히 크리, 남에게 크리티컬하다. 그래서 사람들을 이렇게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이다 라고 내가 사람들에게, 우리 주변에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말을 듣는다면, 여러분 그거 자체가 나의 미성숙함을 드러낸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거에 대해서 가장 유명한 책을 쓴 사람이 롤로 메이라는 사람이에요. Man's Search for Meaning인가요? <laughs> Meaning. 그 책을 기억하는데 meaning이 아닐 수도 있겠는데, 뭐 이십 세기 아주 중요한 심리학자 중에 하나인데, 이 사람은 인간의 그 성숙도를 수용성에 놔요. 얼마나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다름을 넓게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함께 살아가는가. 그것이 이 사람의 이론 관찰에 따르면 한 사람의 성숙도를, 영적 성숙도를 판단할 수 있는 제일 중요한 잣대다. 다르게 표현하면 자기 자신 아는 사람이에요. 그것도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깊이 있게 통찰한 사람은 남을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수용한다는 거예요. 다 동의한다는 거예요. 다름을 다 가슴에 짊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충분한 통찰력이 없는 사람은요, 자기를 모르기 때문에 계속 판단하면서 사는 거예요. 굉장히 크리티컬하게 살면서 산다는 거예요. 예. 예, 오 절에 보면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결국 이제 도와주는 말로 얘기를 하는데, 뭐 그렇다고 형제 어, 티는 뭐 내가 상관할 바 아니다, 그렇게 살라는 말씀은 아닌 거예요. 그죠? 먼저 어떻게 해라? 네 자신에 대해서 심각하게 성찰하라는 거예요. 그 정리가 정말 됐어요. 정말 거룩한 사람이 됐어요. 그 형제 티에 대해서 도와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특별히 마태복음 읽을 때 이런 이제 공관복음, 아, 죄송합니다. 저 뭐야 산상수훈 말씀 읽을 때 성도님들이 눈여겨서 묵상해야 되는 분이 계세요. 누구죠? 예수님이세요. 저는 어떤 이렇게 표현하면서 오늘 말씀을 맺고 싶은데, 제 삶에 있어서 가장 파워풀한 criticism, but silent criticism, 제 삶에 있어서 가장 가장 날카롭고 강렬한 비판, 이게 누굴까? 그건 뭐 저와 여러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세요. 근데 예수님은 저한테 한 번도 오셔가지고 너 한석현, 너 왜 이러는 거야? 정신 못 차려? 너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신 적은 없으세요. 또 어떻게 그분이 the most critical criticism for me and all others, 그 삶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제 삶 속에 우리 예수님 외에 제 신앙생활이나 도덕적, 인격적 삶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criticism들이 있어요. 어떤 분은 제가 알지도 못해요. 책으로만 통해서 알아요. 그래서 그분들의 삶이 저한테 criticism이에요. 그분들 삶을 보면 그냥 부끄러워요, 저는요. 왜요? 그분들의 삶 자체가 criticism이에요, 저한테. 그러니까 예수님이 criticism이 되신 것처럼 그렇게 비평하셔야 돼요. 예. 예수님 삶 자체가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서 지난 이천 년 동안 우리 모두 인생에 그냥 비평이 되신 것처럼 우리가 먼저 들보고 해결된 그런 정말 거룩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 우리의 삶 자체가 그냥 criticism이에요. 변화시키는 비평이에요. 변화시키는 비평. 그게 예수의 방법입니다. 예수의 방법. 비평이나 징계나 훈계나 이런 것 때문에 자기의 분노나 잘못된 비평이나 비난이나 이런 거를 justify 하면 안 돼요. 에베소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노함이나 분냄이나 비평하는 말, 이건 다 더러운 말이에요. 빛의 자녀들이 할 말이 아니에요. 저는 우리 예수님의 silent criticism, criticism without words, any critical words 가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영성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함께 사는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아내와 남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언행이 나와 사랑하는 사람들의 criticism이 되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하지 말라는 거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말로 열내고 화내고 판단해서 오히려 더 관계에 상처를 가져오고 아픔을 가져오고 분리를 가져오고 다툼을 가져오는 그런 어리석음을 지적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예수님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으로 우리 주변을 개혁해 나가는 멋진 비평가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